내가 아름답다고 말해. 저 도리안 그레이가 아름답다고 말해.
인간이 온 세상을 얻어도
베질, 베질, 베질!
초상 어딨어? 베질이 그렸던 그 아름다웠던 너! 너는 어디로 사라진 거야?
안 돼! 안 돼! 안 돼!
그 변질된 아름다움!
여기서 주제를 뭘 택했냐면 여러 가지 생각을 뭐 처음에는 영원한 아름다움, 늙지 않는 아름다움의 집착 이런 걸 했는데 결국 제가 어, 이번 작품을 하면서 가장 많은 의논을 한 배우는 우리 박은태 배우고, 제가 그래서 박은태 배우를 거미의 여인의 키스 이후에 가장 어려운 작품일수록 꼭 같이 하고 싶은 배우인데, 과연 헨리 워튼이 가지고 있는 철학이 이제 오스카 와일드가 하고 싶은 말인데 이 많은 철학 중에서 무엇을 주제로 삼을 것인가 라는 것을 은태 배우와 같이 찾아가는 과정에서 그 세기 말, 즉 십구 세기에 신은 죽었다라는 그 시점에서 인간들이 가진 어떤 과학이 발전되면서 인간들이 가, 가졌던 어떤 공포심, 경이로움 이런 것에 대해서 인간의 양심, 도덕관에 대한 새로운 인간, 과연 쾌락, 탐미, 유미에 빠지고서도 그리고 그 인생을 청교도랑 딱 반대인 상황, 그 인생을 그렇게 쾌락적으로 행복하게 살면서도 과연 어떤 신이나 종교나 어떤 양심에 얽매이지 않는 인간을 구축할 수 있을까라는 헨리 워턴의 관, 관점으로 이 작품을 어, 몰아갔습니다. 그래서 사실 뮤지컬 주제로서는 굉장히 어려운 주제고 그래서 했는데 이번에 그쪽으로 좀 많이 몰아간 게 있었어요. 그걸 선택을 한 거죠. 그래서 음, 그거에 대해서 배우들도 많이 잘 표현해 주시고.
각 캐릭터의 발전 과정이 있었는데요. 어, 원작에 비해서 가장 크게 각색된 캐릭터는 저는 헨리라고 생각됩니다. 왜냐하면 헨리가 어, 원작에서는 어, 원작자인 오스카 와일드가 스스로 헨리라는 캐릭터를 칭하기 세상 사람들이 오스카 와일드라고 생각하는 바로 그것이 바로 헨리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어떻게 보면 세상 사람들이 생각을 하고 있는 그런 허상의 캐릭터다라는 의미도 있는데 저희 작품에서는 어, 헨리를 좀 더 완벽한 인간, 이상적인 인간을 어, 연구하고 조사하는 그런 인류학자로 설정이 됐고 어, 결국은 헨리가 마지막에 인간적인 면모, 어, 그런 것들을 또 드러내면서 헨리가 찾고자 했던 그런 어, 완벽한 인간의 중요했던 그런 양심, 이런 것들이 결국은 헨리에게 찾아졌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 점에서 원작에 비해서 캐릭터들이 훨씬 더 좀 더 인간미가 있고 어, 관객들에게 어, 훨씬 좀 어, 재밌게 다가갈 수 있는 그러한 요소가 많, 많게 그렇게 나와 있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어, 이번 도리안 그레이라는 작품은 기본적으로 원작이 너무 훌륭했고 또 같이 참여하게 된 모든 창작진 여러분들과 또 제작사 여러분들 그리고 같이 하는 배우들이 시너지를 낼 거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선택을 하게 된 것 같고요.
수천 년 동안 인류가 진화하면서 찾아낸 가장 이상적인 삶의 형태야. 난 믿어. 인간에겐 영혼이 있어. 눈에 보이는 육체의 쾌락보다 중요한 건 바로 정신의 쾌락이야. 인간의 도덕에 대한 잣대도 진화해야만 해. 속박과 죄의식에 억눌리지 않고 진정한 쾌락의 삶을 완성할 수 있는 인간에 대한 새로운 패러다임!
되게 좀 감정이 센 부분들이 많아요. 근데 그, 그 씬 안에서 한 예를 들어서 은태 배우와 제가 대사를 주고받으면 그 주고받는 대사 수가 많지가 않아요. 한두 마디 하고 어마어마한 감정을 표현해야 되는 그런 씬들이 굉장히 많아요. 마찬가지로 도리안이랑 베질도 그렇고 도리안이랑 헨리도 그렇고. 그래서 이제 미리 <laughs> 저희들은 이제 우스갯소리를 얘기하는데 이미 집 예열이 된 상태로 씬에 거의 뭐 백 퍼센트 예열이 된 상태로 들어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 것들도 좀 집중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들 열심히 공부하고 많이 책을 본 만큼 공연에 많이 녹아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배우분들, 감독님, 그리고 연출님, 그리고 앙상블 언니 오빠들까지 정말 열심히 만든 그런 작품이거든요. 그래서 그만큼 땀, 땀을 흘리고 열심히 노력한 만큼 좋은 작품이 나왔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재밌게 봐주시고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어, 이 막 첫 번째 곡, 넌 누구라는 곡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어, 초상화를 대립을 그거를 이제 약간 초상화를 의인화시켜서 배우들과 함께 이렇게 약간의 그런 춤이랄까요? 춤과 혹은 그런 약간 모션으로 표현을 했는데 어, 어그러진 초상화 속의 혼과 나의 그런 대립으로서 나는 이제 다락방에 가두려고 하고 그 초상화는 음, 벗어나오려고 하고 그런 약간 대립을 어, 약간의 춤으로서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노래를, 노래도 정말 너무나 잘 어울리지만 딱 이 도리안 그레이 저희가 시도했다라는 그 점을 가장 이 한 곡이 가장 잘 표현하는 이 뮤지컬에서 가장 특별하게 아, 이 곡을 보면 아, 이게 이 뮤지컬에서 처음으로 시도하고 뭔가 가장 특별하게 표현했던 부분이 이걸 보고 얘기했던 건 아니었을까 그런 생각이 들지 않을까.
뭐 어느 곡 하나 애착이 안 가는 곡은 없고요. 사실 제가 다 힘들게 연출님과 말씀하신 대로 의논하면서 만든 곡이라 베질의 긴 여름날도 좋고 또 은태 배우의 찬란한 아름다움도 좋고 도리안 그레이의 마지막 도리안 그레이도 어, 굉장히 많은 영감을 배우들한테 받으면서 썼습니다. 근데.
찾으리라. 지나버린 그 순간 라일락 향기 가득했던 내 아름다운 그 젊은 그 순간.